이번에 수리한 노매드 조명 그 작동 설명 겸 그다음에 어떻게 고쳐졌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조명은 과거에 어느 소방에서든 다 쓴다고 할 만큼 많이 보급된 제품이고요. 이렇게 서서 조명을 끌어올리고 각도를 틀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조명입니다. 저한테 왔을 때는 뭐 엘이디, 그 다음에 충전 회로, 배터리 뭐 전부 다, 다 사망한 상태였고요. 지금 이제 수리를 했는데 방수 스위치부터 해갖고 다 심었어요. 그래서 작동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불이 들어오죠. 네, 이렇게 들어오고, 그 다음에 방수 스위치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한번 꺼지고, 중불, 강불, 다시 꺼지고, 그 다음에 메인 스위치를 따로 달아서 혹시나 이제 작동 중에 눌리지 않도록 그렇게 지금 설계가 됐고요. 예, 이렇게 완전히 끈 상태가 되겠습니다.